그렇다 보니까 건물가액을 나중에 되팔 때는 다 못 받을 수 있어요. 80억 이상 차익이 남았던 그런 건물입니다. 뭐 신축된 건물들이 많아지면서 이쪽 지역에는 이제 공실률이 좀 많이 높아진 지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빌딩 전문 채널 아크TV 최윤경입니다. 오늘은 2월 2, 3주차에 확인된 매각 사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엊그제 또 기준금리가 인하가 됐죠. 그리고 금감원에서도 금융권에 지금 가산금리를 내리라고 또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대출금리가 좀 의미 있는 폭으로 좀 내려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저희 꼬마 빌딩을 매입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서울시에서 토지거래허가구역을 해제하면서 아파트값도 이제 큰 폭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과거의 추이들을 보면 아파트값이 먼저 선행을 해주고 그 다음에 땅값이 따라가는 그런 현상들이 일반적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뭐 내려간 금리도 그렇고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상황도 그렇고, 제가 볼 땐 꼬마 빌딩 매수하시기에는 좋은 타이밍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매각 사례부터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매각 사례입니다. 첫 번째 매각 사례는 역삼동에 있는 건물이었고요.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 면적은 106평 정도 되는 토지였습니다. 용적률은 아직 좀 많이 남아있는 그런 주거형 건축물이었고, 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습니다. 96년도에 준공이 된 낡은 건물이었고 6m 도로에 접해 있었었고요. 주변에는 선정릉역이 있는데 360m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매도인이 명도를 해주는 조건이었고, 잔금 전에 멸실 또는 용도 변경이 가능해서 취득세 중과를 막고 사지 않아도 되는 그런 취득세 이슈가 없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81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가격 7,600만 원 정도 수준의 거래가 됐습니다. 평당 7천만 원이라는 이제 토지 평당가가 강남에서 입지가 많이 빠지지 않는 이상은 좀 보기는 힘든 평당가긴 한데요. 뭐 6m 도로에 접해 있었고 역도 300m인데 이 정도 평당가면 합리적인 금액이지 않을까, 합리적이 아니고 싼 금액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쪽은 오피스 수요가 아닌 이상 사실 임대를 맞추기에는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오피스나 아니면 뭐 주거용 건축물을 개조해서 숙박업을 운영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것 같은 그런 건물입니다. 건물 자료를 보시면 주변에 이제 신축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뭐 공실들도 좀 때때로 있는 지역이기는 한데, 만약에 이제 이걸 실사용으로 또 매입을 하셨다고 하면 저는 굉장히 잘 매입하신 것 같고요. 임대를 맞춰야 한다면 뭐 그 다음 퀘스트가 또 남아있기 때문에 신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임대를 맞추고 하는 것까지 좀 지켜봐야 이 투자의 성패를 좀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제 매매된 사례들 같은 경우는 보면은 거의 다 토지 평당가가 한 1억대로 왔다 갔다 해요. 1억대 왔다 갔다 하고, 요 안쪽에 팔린 것들도 뭐 8천대 이런 건물들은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입지 대비해서 저는 가격은 좀 괜찮게 매입을 하신 사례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많이들 접하셨겠지만 세법 개정안 시행령 때문에 이제 주택에서 용도 변경이 안 됐던 그런 건물들, 매도인이 비과세를 받아야 했던 그런 건물들이 다시 용도 변경이 가능한 조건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계약 당시에만 주택이면 되니까 지금 그런 식으로 거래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용도 변경 조건이 되면 했었었는데, 지금 시장에선 뭐 용도 변경 조건, 뭐 시행령이 공포된다고 해서 뭐 주택 가격이 올라갈 거다 뭐 이렇게 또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이런 세법 개정안도 그렇고 앞서서 이제 영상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시그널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꼬마 빌딩 시장에는 되게 호재로 작용하는 어떤 시그널들이 연속적으로 지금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매수하시기에는 타이밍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고요. 다음 매각 사례는 신당동에 있는 건물이었는데요. 3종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이 혼용된 그런 필지를 가지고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토지 면적은 107평 정도 됐고요. 뭐 용적률은 많이 남았죠. 그리고 공장이랑 사무실로 지금 용도가 되어 있었고 지하는 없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66년도에 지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었습니다. 신당역하고는 한 300m 정도 떨어져 있던 건물이었고 20m 도로에, 넓은 도로에 접해 있는 매도인 책임 명도 조건으로 나와 있던 건물이었어요. 81억에 거래됐고요. 평당 7,500만 원에 거래가 된 사례입니다. 위치는 이제 신당역에서 청구역으로 내려가는 그 거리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 뭐 신당동 떡볶이 타운이 이쪽에서는 유명하죠. 근데 이 대로변에 있는 건물들이나 임차인들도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신당역 쪽으로 간다고 하면 이제 발달한 상권들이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이용 계획을 보시면 뭐 3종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이렇게 혼용되어 있는 지역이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설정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지구단위에 관련된 뭐 결정도면이나 이제 내용들은 좀 파악하고 매입을 하셨어야 하는 그런 매물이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속해 있는 이런 준주거지역에 있는 매물들의 뭐 용적률을 조금 이제 400%로 다시 좀 상향을 해준다, 슬슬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엊그제 이제 나왔던 기사인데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뭐 2종, 3종 소규모 건축물에 대해서 용적률을 뭐 50%씩 상향하는 그런 용적률 완화 방향을 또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희가 이제 관청에다가 확인을 해본 결과 뭐 아직 언제 정확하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렇게 하겠다라는 그런 방향을 제시했던 그런 기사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일시적이에요. 쭉 이제 뭐 용적률을 뭐 50%씩 다 상향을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 아니고 3년간이라는 내용이 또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지을 거면 그때 지어라, 그런 의도를 가지고 완화하는 그런 정책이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해 있던 매각 사례였고요. 2022년도에 새로 지은 건물이었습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었고 토지 면적은 38평에 지은, 작은 토지에 지은 그런 건물이었어요. 이렇게 토지 면적이 뭐 30평, 40평 뭐 이렇게 되면은 2종 일반 주거지역이 오히려 나을 때가 있습니다. 건폐율이 뭐 10%라도 조금 더 넓기 때문에 토지 활용에 있어서는 좀 나을 때가 있는데, 어쨌든 3종에 지어진 건물이었고 용적률은 232% 지은 건물이었어요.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고 주차 대수는 3대가 가능했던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주변역은 이제 강남역하고 꽤 먼 700m 이상 되는 그런 위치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 도로 넓이는 4m 코너 도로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52억에 거래가 된 사례고요.
평당 가격 1억 3,600만 원에 거래가 된 사례입니다. 요 이제 건물을 전에 이제 매입하셨던 분도 이제 새로 매입하셔가지고 신축을 해서 다시 재매각하는 그런 건물인 것 같고, 그리고 수익률은 한 3% 정도 나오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역삼초등학교 그 뒤쪽에 위치해 있는 그 골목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고요. 여기가 이 위쪽이 조금 고지대다 보니까 여기 있는 초등학교도 좀 낮은 건물이기 때문에 상부층에서는 view가 조금 뚫려 있는 그런 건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건물을 이제 그 20년도에 최초 매입하신 분은 한 19억 4,500만 원 정도 매입을 하셔가지고 신축을 직접 하신 거고, 신축하시자마자 뭐 22년에 이제 매각을 하셨습니다. 그때 이제 사신 분이 요 바로 지금 매도자죠. 지금 매도자가 50억에 매입을 해서 지금 2년 정도 보유하고 있다가 지금 52억에 다시 재매각을 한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차익을 남기진 못했죠. 차익이 아니고 이건 오히려 손해라고 할까요? 뭐 기회비용도 그렇고 뭐 취등록세나 기타 부대비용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때 뭐 신축 건물이라고 이렇게 비싸게 이렇게 매입을 하게 되면 어차피 건물이라는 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감가상각이 되는 거고, 그렇다 보니까 건물가액을 나중에 되팔 때는 다 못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신축 건물에 이제 투자를 하실 때는 직접 사용하는 거에서 뭐 만족을 느끼면서 정말 신축 건물을 써야 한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좀 가격을 좀 많이 쳐주고 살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투자로 또 본다고 하시면 나중에 이걸 되팔 때 이제 건물 가격에 대해서 산정됐었던 것들은 감가가 된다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 감안하고 매입을 해야 되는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중구 초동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는데요. 을지로죠. 을지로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 일반 상업지역의 건물이었습니다. 토지 면적은 89평 정도 됐고 용적률은 많이 남아있죠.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고 85년도에 준공이 된 건물이었습니다. 을지로 3가역이랑 70m 정도 떨어져 있던 건물이었고요. 도로 넓이는 6m 도로 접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다 여기 앞에 이제 여름 되면 야장 깔리고 유동인구 상당한 그런 지역입니다. 근데 요새 을지로에서도 조금 그 상권 이동이 조금씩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이제 그 을지로 만선호프 쪽에 완전히 뭐 집중이 됐었다면 그런 이제 집중됐었던 유동인구들, 상권을 이제 소비하려고 하는 그런 수요층들도 조금씩 더 분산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매 가격은 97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1억 1천만 원 정도 수준에 거래가 됐습니다. 수익률은 2% 정도 나오는 건물이었고, 매도인이 명도를 원래는 이제 안 하는 조건이었는데 최종 계약은 어떻게 체결이 됐을지는 저희가 한번 나중에 확인이 되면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요. 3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 면적은 68.87평 정도 되는 건물이었습니다. 용적률은 조금 남은 그런 건물이었고요. 지하 2층, 지상 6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어요. 준공연도는 24년도에 준공이 난 건물이었고, 제가 알기로는 꽤 오랜 시간 지금 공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압구정역하고는 630m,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압구정 로데오역이 있을 거예요. 도로 넓이는 4m 도로를 끼고 있던 건물이었고요.
매매 가격은 135억, 평당 1억 9,600만 원에 거래가 된 사례입니다. 위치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성수대교 남단에서 이면으로 들어와서 LF 본사 건물 뒤쪽에 위치해 있는 이면도로에 위치한 건물이었고요. 압구정 로데오의 유동이 뭐 제가 이제 최근에 갔었을 때는 조금 그 겨울이어서 그런지 좀 줄었다는 느낌을 좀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더 왼쪽으로 갈수록 더 유동이 정말 점점 없어져요. 그래서 이쪽은 좀 직접 쓸 사옥들이나 아니면 정말 조용한 거를 희망을 하는 그런 임차인들이 들어가게 될 것 같고, 압구정 로데오의 그런 트렌드나 이런 것들을 살려서 뭔가 이제 어떤 리테일들이 영업하기에는 좀 맞지는 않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이 건물도 이제 그 로데오가 이제 한창 뜨기 전에 그때 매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신축을 한 다음에 많은 차익을 보고 이제 매각하는 그런 물건이었고, 그리고 공사비를 고려하지 않으면 80억 이상 차익이 남았던 그런 건물입니다. 근데 이제 공사비도 당연히 감안해야 되고 각종 세금과 이자 비용까지도 감안을 한다고 하면 실제 차익은 많이 줄어들겠죠. 그래도 어쨌든 차익을 보고 재매각한 그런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매각 사례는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해 있는 매각 사례입니다. 82평에 지어진 건물이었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이었습니다. 지금 연면적은 220평 정도 나왔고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어요. 준공연도는 24년도 6월에 최근에 지어진 건물이었고, 논현역하고는 185m 정도 떨어져 있었고 도로 넓이는 8m 도로 낀 건물이고 매매 가격은 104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평당 가격 1억 2,600만 원 정도 수준의 거래가 됐습니다. 뭐 신축된 건물들이 많아지면서 이쪽 지역에는 이제 공실률이 좀 많이 높아진 지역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신논현역하고 좀 가까운 거리에 있는 뭐 이면도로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요. 반포동 이 이면도로에 있는 건물들을 보시면 이제 공실인 건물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강남이 한창 이제 신축 붐이 일었을 때 강남에 굉장히 이제 가까이 이제 근접해 있지만 이제 강남에 있는 이제 토지가들보다는 훨씬 더 저렴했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매입을 해가지고 이제 신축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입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요. 2종 일반 주거지역이었습니다. 토지 면적은 60평 정도 됐고 건폐율 용적률은 다 채운 2023년에 대수선을 한 그런 건물이었어요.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고요. 도로 넓이는 6m 도로를 코너에 끼고 있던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120억에 거래가 됐고 평당 가격은 1억 9,900만 원 정도 수준의 거래가 됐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을지병원 사거리와 도산공원 사거리 가운데 블럭에 이면도로에 위치해 있는 그런 건물이었는데, 이 지역은 항상 계속 수요도 많은 지역이고 뭐 유동도 어느 정도 있고 정말 이제 건물을 매입해서 직접 사용하려는 수요도 계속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지역은 이렇게 수요가 많다 보니까 비어있는 건물들이라도 직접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매입을 좀 하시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매각이 되지 않았나 싶고, 이 매도인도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차익을 보고 이제 매각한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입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역삼동에 위치해 있는 매각 사례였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나대지였습니다.
토지 면적은 113평 정도 되는 토지였고 역삼역하고는 250m 정도 거리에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123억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1억 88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6m 코너도로를 끼고 있었던 그런 토지였고, 이 앞쪽까지는 조금 이제 근생시설들이 좀 있기는 한데 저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유동이 많은 지역은 아닙니다. 근데 역하고 접근성이 또 가까웠었고 매입하신 분은 당연히 이제 신축하시려고 매입을 하셨겠죠. 근데 이 땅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비어져 있는지 되게 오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laughs> 사진도 찍어온 걸 보면은 이렇게 풀이 막 다 자라있는 그런 토지였고, 이거 다 정리하는데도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다 정리해서 이제 건물 새로 신축을 하려고 하시는 그런 목적으로 매입하셨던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2월 2, 3주차 확인된 매각 사례 같이 한번 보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 1만 명을 달성하면 이벤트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